이 3가지만 알면 오늘 뉴스 끝! 첫 번째, 엔비디아가 시가총액 3조 달러를 돌파하며 사우디 아람코를 제쳤습니다. 미국 증시에서 애플, 마이크로소프트에 이어 세계 3위 기업이 됐습니다. 석유보다 AI가 더 비싼 시대, 이미 도래했죠. 두 번째, 엔비디아의 급성장은 단 하나, AI 때문입니다. 생성형 AI가 각광받으면서 전 세계 데이터 센터가 고성능 그래픽 처리 장치, GPU 확보에 혈안이 됐죠. 이를 대부분 공급하는 게 바로 엔비디아입니다. 쉽게 말해, 지금 글로벌 IT 기업들 모두가 엔비디아의 칩 없인 AI 개발이 불가능할 정도입니다. 세 번째, 이건 단발성 수요가 아닙니다. AI 산업은 이제 시작이고, 알고리즘이 정교해질수록 더 많은 연산이 필요합니다. 마치 전기차가 나오면서 배터리 수요가 폭발했듯, AI 시대엔 GPU 수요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. 엔비디아는 그 핵심에 있는 기업이죠. 석유 시대의 중심이 아람코였다면, AI 시대의 주인공은 엔비디아. 지금이 바로 산업의 중심이 어떻게 이동 중인지 보여주는 증거입니다. 구독 안 하면